있으니까 고급져 보이네요. 예, 많은 공방에 계신 분들, 예, 많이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laughs> 아니, 밀어 넣어야지. 아니, 나, 나 협찬 받았다고. <laughs> 조만간에 리뷰, 리뷰해야 된다고. 어, 야, 이렇게 또.
도색
어, 아, 근데, 아, 마스크를 이렇게 준비를, 어, 철저하게 딱, 어, 해놓으셨네요.
네.
와.
건강에 나쁘니까.
예, 아, 여기 또 장갑도 이렇게, 미프티는 왜 이런 게 없어요?
가난해요. 공방비 내기도 빠듯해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돌려사기도 빠듯한 거야? 아, 어떡해. 아, 여러분들, 그, 일오사사에 <laughs> 빨리빨리, 예, 주시면, 예, 예, 후원, 응.
후원은 후원은 이쪽 방송으로 하면은 어
<laughs> 예, 아유, 제가 먹을 거예요.
다른 방식으로 좀.
<laughs> 어, 제가 먹을 거니까, 예, 그, 미프티님께, 아, 근데 진짜 준비가 되게 철저하시, 이거 그리고 이제 요것도 있네요.
네, 고급이죠.
어. 아, 이게 참, 그, 이게 근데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쓰면 되게 잘 보인다고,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고요.
네.
이렇게 하시고 계시고, 이쪽에 또, 어, 예, 다른 회원분이신데 바쁘셨나봐요.
다른 회원분의
예, 되게, 이제, 예.
네.
<laughs> 어, 제가 치워드리고 싶은데, 예, 차마 만들지 못하고, 가조 중이시고, 아, 퍼건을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알지 퍼건을 중이죠.
어, 알지 퍼건을.
네.
어, 야, 아, 여기 엘이디도 보이고 있고요. 예, 글루건 이렇게 보이고 있고, 예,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네.
어, 음, 퍼건은 한 절반, 아, 여기 절반 정도 조립하셨네요.
레이저. 이렇게.
음, 절반 정도 이렇게 또.
네. 그 어느 어느 방송의 그 유니콘과 다르게 좀 서 있죠.
네네. <laughs> 나, 나, 나. <laughs> 그러게, 내 유니콘을 언제 쓸까?
총 두 대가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아, 너무, 너무 마음이 아파. 야, 여기는 또, 아, 여기가 거긴가 보다.
네.
아까 그 양산기 좋아하신다는 분.
네.
아예 박스부터가 뭐, 이미 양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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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기. 여기 또 도특한 거 양산기. 어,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건 여기네, 이거.
이거요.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었어요.
그쵸.
어, 뭔가 되게 도색을 해서 이렇게 딱 꽂아놨는데 뭔가 되게 장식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되게 어울려. 어, 좋아. 어, 멋있네요.
이렇게 해야 돼요. 저희도 대화로 합시다.
하세요. <laughs> 어, 어, 야. 아, 이게, 이거 보면은 이게 딱, 어, 그분들의 이런 걸 볼 수 있어. 어, 이분은 이렇게 딱 위에다 딱 이렇게 해놨네요.
이분의 특징이라면은 이제 라카가 엄청, 라카 신너가 엄청 많다는 거.
네네네, 뭐. 아까 신나가?
네.
어, 아, 이거? 야, 뭐 쟁여두셨어요?
세 통 이상 없으시면 불안해 하신다고 항상.
아, 아, 그래요?
네.
어, 좀 저기 사드리고 그러세요.
그 같이 사요.
<laughs> 아이고, 구매는 어디서 하시는데?
보면은 이제 어 저기 국내 최대 모형 회사 네, 어 합의.
아, 아, 거기, 아, 홍대에 있다는 거기, 아, 저도 자주 가요.
어, 네, 거기 찾아가는 거는 던전같이 찾아가야 되는.
어, 아, 이거 멀어졌어. 어, 멀어져가지고.
아,
아, 거기가 신나가 많아. 어, 뒤에도 보니까 끼시 딱 보이고 있네요. 어, 야. 그리고 다음에 또, 다음 또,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는, 아, 여긴 또 래프를 하고 계셨네요.
네,
야, 그거 이제, 흐레스 밸브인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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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흐레스 밸브.
네, 흐레스벨그라고 써있네요.
음, 이런 것도 보이고 있고. 음. 아, 난 되게 저기 했던 게, 신기했던 게, 이거는 처음 보네요. 이게 러너를 이렇게 꽂혔어요.
<laughs> 저도
<laughs> 어, 저 처음 봤어요. 어, 이렇게도, 아, 근데 되게 괜찮다.
이런 방식도
어, 나쁘지 않은데요. 저는 이렇게 딱 해서 딱 놔두면, 이렇게 요것만 들면 되잖아.
그렇죠.
요것만 똑 들어갖고 딱 해서 딱 집으면 되잖아요.
아니면 런너 째로 도색을 할 수도.
어, 야, 좋네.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아, 여기 완성된 게 보이네요.
어. 아, 땡겨줘요. 어, 땡겨줘요. <laughs> 어디 땡겨야 될지는 알죠? 예, 안 땡겨지네요.
안 잡히네요.
아씨, 미안하다. <laughs> 시청자분들, 예, 카메라가 망이에요. <laughs> 되는 게 없어요. 아, 그러지만 어쨌든 해보도록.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가면 되잖아.
그쵸. 내가 가면 되지.
어, 가, 가. <laughs> 가. 가면 되잖아. 가면 되잖아. 어, 되잖아. 되잖아. 더 가, 더 가, 더 가. <laughs> 어, 됐어요.
어, 됐어요.
예, 아, 아, 조립 근데 되게, 어, 아, 이제 일단 가조만 하신 것 같네요.
네, 일단 가져가요.
어, 일단만 가조만 하셨고, 나중에 도색을 염두에 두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좋네요. 예, 다음 저기 넘어갈까요? 예, 다음 가. 아, 여기는, 오, 야, 택배도 왔어요. 예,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건 택배죠.
그쵸.
아, 아, 그리고 참, 여기 들어와, 여기 딱 봤을 때 제 눈에 들어왔던 게 붓이거든요.
네.
붓이 되게 많아요.
이분은 어,
어, 뭐, 이, 이분, 뭐, 이분은, 아, 여기도 붓이 있고요. 뭐, 하시는 게 뭐, 작업이 있으신 거예요? 붓이 워낙 많으셔서.
저도 불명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음, 얘기를 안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요. 나랑 살짝 추구하는 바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어, 아, 붓이 많아서, 아, 뭐, 이렇게, 붓, 어, 그러니까, 에어브러쉬도 많이 하시겠지만, 붓질도 되게 많이 하시는 느낌이 좀 들어서, 왜냐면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이렇게 붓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뭐, 목공풀도 보이고 있고, 예, 목공풀 같은 거.
그쵸.
이런 거는 확실히 이거하고 이제 상맥, 일맥상통하죠.
그쵸.
왜냐면 얘네가 수성이니까, 어, 붓을 이렇게 찍어 바르고 뭐 이런 것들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네요. 어, 도료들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예, 조색 접시 정말 많네요. 네, 조색 접시가, 예,
네.
네, 어, 야, 조색 접시 비싼데 이거. 음, 야, 어쨌든 택배 이렇게 많이 있네.
네, 그렇죠.
아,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아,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아, 보기 아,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필수품이죠.
요거 비싼데.
그렇죠.
이야.
방독면,
어, 이거, 이거 내가 쓰고 있으니까 그거 왜, 그 있잖아요. 배트맨의 그 배트맨, 아, 베인 되는지 알고.
베인, 베인.
<laughs> 근데 편하더라고? 어, 으, 으, 어, 저렇게 생겨서 그렇지 써보면 진짜 편해요.
네, 편하더라고요.
어, 숨쉬기도 편하고. 어.
다스베이더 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뭐 짰어, 이렇게? <laughs> 어, 그리고 여기는, 와. 야, 이거 지금 이게 그거죠?
이게 저 장식장에 있는
아, 야, 아까 장식장에 있던 걸 이렇게 분리를 해놓은.
만드는 과정이죠.
음, 혹시 이거 만드시는 분은 어디, 어디 이게? <laughs> 아, 여기 계신 분이세요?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야, 지금 작업 중이셔가지고 제가, 예, 지금 말로 되게 떠들고
작업 중이시네.
뭐 도와드릴까요?
있거든요. 아, 뭐, 혹시 이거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이 쏘가리는 혹시 저기 그 광뼈라고 알려진 원형사가 있어요.
간단하게, 예. 네네네네. 아, 예, 예, 예.
예, 아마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아, 네네네네.
예, 그분이 이제 그 원형을 조형을 저한테 해줘서 저랑 같이 콜라보로 예, 지금 그 양산을 하고 있는 원형, 원- 어, 쏘가리예요.
네네네. 네네네. 아, 오, 야, 전 진짠 줄. 야, 진짜, 야, 비닐이, 비닐 디테일이, 와, 좋아.
예, 이런 이런 생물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잘 만드는 원형사라서 예, 제가 부탁을 했어요.
어, 아, 예. 어,
그래서 지금 한참 예, 양산 중인 모형입니다.
예. 음, 음, 야, 이거는 그러면 지금 완성이 돼서 좀 말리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 클리어를 올려서 좀 어느 정도 적당 시간 말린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해야지 돼요.
네네네. 네네. 아, 조립을 해야 되는 거고, 여기 뭐 지느러미 같은 것도 있고, 그죠?
네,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합쳐야 돼요.
네, 요거 이제 투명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어, 예. 어, 근데 보니까 공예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이제 모형에서 공예 쪽으로 지금 넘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점점.
어, 공예, 아, 왜냐면 이런 패턴 자체가, 이런, 이런 패턴은 그 도색으로 나오는 그런 마스킹으로 하는 패턴하고는 전혀 틀리거든요.
네.
랜덤, 거의 랜덤 패턴이라 그리지 않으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맞아요. 제가 그 모형 건담 이런 거 한 십 년 정도 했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거든요.
예. 네네네. 어,
그래서 공예하기로 했어요, 지금부터.
그리고 제가 듣기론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거의 폭발적인 인기가 있다고.
예, 요즘, 요즘 가장 핫한 아이템입니다.
<laughs> 어, 어, 아, 이게 그러면 지금 하시는 게 지금 이거 원형인 거예요?
이 쏘가리 낚시 쪽에서. 예, 예, 여기에 이제 그 쏘가리 원형.
아, 요게 요렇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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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다음에 요렇, 요렇게 지느러미가 있고, 지금 이제 하나씩 맞춰가면서 예, 조립을 해보고 있어요. 일단
이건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여기 들어간 게, 이거 완전히 그리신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생.
그 상태에서. 와.
그래서 이렇게 이런 레진 모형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채색하기 전에 잘 맞춰 놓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채색하고 나서 이제 잘 안 맞는다든지 이럴 때 좀 애먹으니까 예, 이게 가장 중요한 작업이에요.
생짜인데, 야. 네네네. 네네네. 네, 나중에, 예, 예, 예. 어,
처음에 그 이런 가조를 해보는 게.
음, 어, 그렇죠. 아, 야. 예. 꼭 잘 되셔가지고 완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도 잘 되고 계시지만 <laughs> 꼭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예, 그분을 만나뵈야죠. 제일 중요하신 분, 그분. 아까부터 기다리고 계시던 그분. <laughs> 아, 바로, 어, 홍이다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홍이다님. 야, 악역 일 호를 <laughs> 어제 왔어요?
먼 길 오셨네요. 네.
<laughs> 어, 여기 악역 일 호를 여신 홍이다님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아, 그럼요. 뭐 저는 항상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 아, 이 자리에 제가 안 온 거네요.
네.
제가 나쁜 놈이었네. <laughs> 아, 근데 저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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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안 와서 안 기다렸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핑계 삼아, 예, 미프님 핑계 삼아서, 예, 그냥 왔어요.
네.
무작정 왔는데, 예, 준비를, 방송 준비 전혀 안 하고 왔는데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laughs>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혹시 청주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나 근처 이렇게 계신 분은 꼭, 예, 거리지, 아니, 저기, 어, 하지 말고 그냥 여기로 오세요. 어, 여기로 오셔가지고, 아, 여기밖에 없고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 청주에 여기밖에 없습니다.
어, 아, 무조건 와야 되네요.
네.
어, 무조건, 완전 이로네요.
중요한 팩트죠.
그, 어떻게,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소규모 공방들은 있는데 여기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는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다 배우러 오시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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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배우러 왔으면 누군가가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예.
그런 준비가 돼 있는 공방은 여기밖에 없다는 거죠.
아, 그럼 다른 데는 그냥 이렇게 가서 본인 할 거고, 예.
다른 데는 문을 열었는데 어? 잠겨있네? 이럴 수도 있고, 또 다른 데는 이제 갔는데 야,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어, 네네네네.
그러면 왜 저한테 그걸 물어보세요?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왜냐면 제가 그걸 아는 게, 저 지금 종서 저 친구 미프티님, 이게 돌아가시면서 한 번씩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음. 네. 그죠, 그죠.
<laughs> 어, 돌아가면서, 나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음.
<laughs> 어, 알려주시더라고.
그렇게 꼭 뭐 작업실 마스터가 아니더라도 조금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서로 이렇게 알려주고 챙겨주고 하는 이제 공방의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죠.
야. 네네네네네. 네네네. 어, 예. 예. 그 요즘 하시는 뭐, 일은 어, 뭘 하고 계세요? 저는 예전에 에프에스에스를 하신다고 많이 들었는데, 최근에는 뭐 다른 걸로 하시는 게 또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네. 네. 이제 에프에스에스는 저한테는 이제 주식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저렇게 크게 이렇게 하나씩 하고, 지금은 이제 이런 스태츄 종류를 네, 많이 하고 있죠.
네. 아, 주식, 아, 주식, 아, 좋다, 좋다. 표현 좋다. 예, 예. 아, 요런 거. 예, 야. 이거는 뭐, 무슨 일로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그러니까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보셔도 지금 되게 멋있고 멋진데, 이제 이걸 구매, 이게 전 세계 사십오 체 한정인가 그래요.
예, 예, 예. 네네네네네네네네. 아, 사십오 체 한정.
네.
오십 개가 안 되는, 어, 야, 네네네.
네, 사십오 체 한정인데 구매하신 분이 봤을 때는 이제 얼굴을 한번 클로즈업을 쭉 해주시면
아, 예, 얼굴을, 예, 예, 예.
이제 조금 그 더 무서운 얼굴이었으면 좋겠다.
아, 지금 그냥, 그냥 지금 찡그리는 그런, 그냥, 아, 이런 느낌이라서, 어, 네.
이제 부족함을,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빨이 너무 이제 메말랐다.
<laughs> 어, 예, 예, 예.
뭐 그런, 그런 이제 어떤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가지고 오신 거죠.
아, 그럼 뭐, 흔히 말하는 리페인팅 뭐 이런, 리, 그런 건가요?
네.
그런 개념인 건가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페인팅 이제 커스텀이 들어가는 거고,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이제 주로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커스텀이 들어가는 거구나. 아, 그럼 하시고 계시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파손이 돼서,
네네. 네네네. 아, 여기, 여기 보시면 요, 요 파손 부분이 있거든요.
아, 파손이 돼서 이제 저런 거를 이제 수선하려고 갖고 오신 거고, 그쵸.
여기, 음, 네. 복원, 복원을 해주시는 거고, 그런 작업을 해주시는 거구나.
여기도 보시면
네네. 아마 보신 분, 인스타에서 많이 보셔, 인스타나 이제 페이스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신 게 좀 가지고 계세요. 아, 매그니, 저는 딴 거 모르고 매그니터 얼굴 보고 진짜 감격했거든요. 와, 매그니터 얼굴이 와, 대박이었어요. 아, 그래서 깜짝, 놀- 야, 저는 저런 능력이 없어서. 예. 이거 제작 다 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이런 거 이제 시간은 뭐 한 달 조금 넘게?
어, 한 달 넘게.
왜냐면 이제 하루 종일 얘만 작업하는 건 아니니까 이제 뭐 뿌리고 말리는 시간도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죠.
네네. 네네네네네. 어, 아,
이제 뭐 파손 같은 것도 많이 가지고 오시고, 이런 애들은 요번에 나온 신제품들이에요.
멋있네요. 네네네네. 예, 아, 지금 요거는 윈터 솔저 버키 그거죠?
어, 그 윈터 솔저. 근데 이제 양산품에서 이런 팔 부분이 그냥 회색, 은색 뭐 이런 느낌이니까 영화에서의 어떤 이제 그런 크롬을 이제 표현하고 싶어서,
네. 네네네. 아, 뭔가 기, 기계적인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어, 그럼 밑에 팔이 그 팔인 건가요?
얘는 이제 그런 류의 커스텀인데 얘는 이제 웨더링 커스텀이라 이제 일부러 더 그러니까 낡은 표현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네. 예, 예. 아, 준비 중인 상태고, 음, 그러시구나.
네. 요거는 이제 파티마 이런 거 조금 하고,
네, 네, 네. 어, 이렇게 하고 계시고. 아, 그리고 또 에어브러쉬가 눈에 띄네. 인피니티네요. 아, 역시. 인, 아, 역시.
<laughs>
아, 인피니티.
뭐 제가 써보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무난하게 쓰기에는 얘가 또 좋은 것 같아서.
네네네네. 어. 아, 무난하게요? 저는, 마- 저는 제가 똥손이어가지고 <laughs> 안 되더라고요. 죽어도 안 되더라고. 아, 저는 삼만 원짜리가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몬스터 브러쉬가 맞아. 아, 이게, 이, 그것도 이게 비싼 브러쉬도 이게 손이 따라가야 쓰지 의미가 없더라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되고. 아유, 네.
오셨으니까 제가 저희 스태프방도 한번
네. 어, 예, 아, 그러시면 좋죠. 아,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 제가 그 못 들어가거든요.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는 방이라.
와이파이 비번도
<laughs> 이거 기억해 주세요. 와이파이 비번이래요. 예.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보신 공간은 저희 이제 회원들이 사용하는 공간이고, 저희 스태프분들은 이제 따로 이제 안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아, 스텝, 어, 안에, 야.
또 심각하게 작업하는 친구가 많아가지고 이게 조금 정숙하게 보셔야 돼요.
네. 아, 아, 정수님 그냥 살짝, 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예, 예. 어, 야.
이렇게 여기 한번 이렇게 보시면
예, 작업, 한창 작업 중이세요. 예, 저기 화면 틀- 틀어가지고, 예, 한창 작업 중이세요. 아, 예, 눈치 주시네요. <laughs> 나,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아, 이렇게 스텝 하시는 분은 이렇게 자리가 딱 있구나. 와, 좋네요.
저거 저거 저 칼라표 한번 이렇게 여기 주먹을 한번.
아, 요거요?
네.
어, 요거, 요거, 요거.
네.
어, 모델 칼라표.
그거는 이제 아크릴이라 분재랑 아무 상관없고 주문과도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보여주기 위한 용도.
네. 네네네네. 어, 네네. 아, 아, 그런 거예요?
보기엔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 그냥 그런 정도예요.
어, 야. 어, 근데 진짜 역시 스태프분들 방이라서, 야, 포스가 남다르네. 그, 제일 중요한 건 개인 본인, 개인 그 에어컨이 따로 있어요.
그쵸. 이게 중요하죠, 일단.
아, 좋아. 아, 좋아. 갑시다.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네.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여기도, 요거 한번 봐야죠. 여기 또 휴게실이거든요. 아, 여기는 또 휴게실도 이렇게 또 이게 또 깔끔하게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와, 어, 에어컨, 야, 에어컨 나오나요? 와, 와, 야, 야, 이제 좋다. 여기 앉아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자는 거지. <laughs> 아, 좋네. 아, 아, 게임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플레이스테이션 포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씨디가 많아요. 어, 야, 해보신 거 있어요?
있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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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철권, 철권, 데드 오어 라이브,
아, 철권. <laughs> 철권. 야, 아, 어, 좋은 거만 하네.
<laughs> 뭐 니어 오토마타도 하고.
<laughs> 그래, 핫, 어, 핫한 게임을 하는 거지.
그쵸.
좋은 거죠. 아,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촬영할 수 있게끔, 여기 촬영 부스, 여기서 촬영 많이 하셨죠?
네.
아, 그러면 사진을 부탁해 했던 그 킷들이 다 여기서 찍은 거예요?
다 여기서 지금
아, 이 자리구나. 역시.
여기서 이제 이 공공 조명도 잠깐만 진짜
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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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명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야, 좋네요. 야, 이렇게 해서 어른, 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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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그거 아니야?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요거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제 거예요.
아, 잠깐, 아, 이거 또 봐주, 야, 음, 만질 수가 없다. 예, 남이 한 거는 만지면 안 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잘했다.
어,
이게 진짜 제일 애니메이션에 가깝게 제가 조색을 해서.
어, 야. 데칼은 반다이 거 정품 쓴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네.
어, 그래요?
델피 쪽 데칼을 일부 응용을 해서.
아, 그래요? 어, 반다이 건 줄 알았어요.
네.
어, 아, 진짜 요즘 데칼도 품질이 너무 좋아.
싸제요?
아, 야, 살만하네. 음, 근데 이키한테 미안한데
네.
등치가 크잖아.
네.
우겨 넣은 것 같아.
맞아요. 우겨 넣었어 지금.
<laughs> 아, 미안하다. 어, 우겨 넣었네. 야,
옆에 다른 회원분들 것도 있고
어, 어, 형, 아, 에어로도 이렇게 있네요.
에어로 있고
와, 역시 에프 십사 크, 통캣. 야, 멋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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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뭔가, 어, 야, 대박이다, 이거.
리얼해요 이것도. 아래 있는 피규어도 그대로 다 돼 있고.
야, 나 진짜 이게 보고 진짜 잘하더니, 우와, 야, 대박이네. <laughs> 어, 이렇게 되고.
이거 다 이제 소, 직접.
그리고 이 자리는 모, 모, 모르긴 몰라도 에어컨이 직방으로 와서 되게 시원하다.
아, 난 안 오는데.
<laughs> 어, 되게 시원한데? 아, 좋아.
시원하다.
아, 좋아.
오.
야, 좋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음, 네. 그러면 저쪽에 나가서 한번 마무리를 하죠. 네. 잘 보고 왔습니다. 아, 야, 역시.
네.
야, 잘 돼 있어요. 아, 좋네요.
아, 그래요?
야. 아, 근데 공방 운영 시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혹시 간단하게 안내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는 점심 열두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운영.
네네네. 이런 것도 네네네. 밤 열두 시까지?
네. 그렇게 운영을 하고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어, 그렇게. 아, 휴무.
네.
어, 야. 공방이 원래 제가 알기로도 이렇게 계속 로테이션을 계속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
여기는 근데 쉬는 날이 또 있고 되게 좋네요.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취미를 모형을 해도
네네네.
적당히 이제 쉴 땐 좀 쉬고 열두 시 되면 집에도 좀 가고.
어, 쉴 땐 쉬고. 음. <laughs> 그치, 날밤 새고 막 이러면, 아, 집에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가야죠.
아, 아. 그렇죠. 음. 우리 이제 미프티님 같은 경우에는 공방도 공방이지만 이제 연애 사업도 하셔야 되고, 근데 이제 만약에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그러면 이분 또 집에 안 가고 그러면 연애 못 하거든요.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알기로 최근에 연애 사업에 실패하셨다고 들어서, 야, 안타까운 일이네요.
그렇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이거 밤새겠다고 하면 바로 까세요, 그냥.
안타까운 일이죠.
<laughs> 가라고, 가라고.
열두 시, 열두 시 되면 그냥 문 닫고 가기 때문에 그냥 다 나가야 돼요.
<laughs> 예. 아, 다, 아, 무조건, 아, 무조건적으로.
네. 연장 없습니다.
예. 아, 연장 없이. 아, 그래서.
네, 그렇죠.
이렇게 제 연애 사업은 이 방송으로 <laughs> 몇백 명에게 지금
몇백 명 아니야? 몇천 명이야?
몇천 명이
<laughs> 아이, 뭐, 조, 또 좋으신 분이 있겠죠. 예, 그게, 예, 그렇게 생각하고 또 좋으신 분 찾아야죠.
그렇죠.
예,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해주세요. 옆에서 막 괴롭히진 않아요?
네.
미프티님이? 이거 저 알려달라, 저거 알려달라. 예, 한마디 해주세요. 방송에서 이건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아.
<laughs> 이건 또 잘한다.
지금, 지금 이제 미프티님 같은 경우에는 모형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고,
어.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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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얼마, 얼마나 됐죠?
어, 본격적으로 한 지 한 삼 개월밖에 안 됐어.
아, 삼 개월 정도? 음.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되셨는데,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러니까 뭐 굉장히 고퀄리티의 이런 기술들보다는 지금, 지금 저렇게 하는 저런 작업들 꾸준히 어느 정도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아, 이제, 아, 그리고 어느 정도의 퀄리티 이상을 기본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가 제일 중요한, 아, 그러니까 운동이나 뭐 이런 걸 얘기하면 이제 기본기가 제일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불필요한 어떤 잡스킬이라든가 쓸데없는 뭐 요건 어떻게 하면 좀 빨리 끝낼 수 있나 이런 거보다는, 네, 그런 거 말고.
네. 네네네네. 음, 네. 아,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는, 어, 아, 베이스가 기본적인 거죠. 아주 기본적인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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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네. 네. 어, 편법 뭐 이런 거. 어, 음.